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단 5분이 생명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심장마비 전조 신호와 골든타임 응급 대처법입니다. 최근 60세 이상 돌연사 대부분이 심정지로 인한 것이고 그중 70%는 가정이나 일상생활 중에 발생한다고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4, 5분 안에 제대로 대처하면 생존율이 3배 이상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 심장마비 전조 신호, 2. 바로 해야 할 심폐소생술 방법, 3. 가정용 AED 사용법. 이 세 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1. 심장마비 전조 신호, 몸이 보내는 경고등. 심장마비는 갑자기 쓰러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대부분은 며칠 전부터 몸이 신호를 보냅니다. 대표적인 전조 증상. 가슴 통증, 압박감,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10분 이상 지속될 때. 호흡곤란, 평소보다 숨이 가빠지거나 계단 오르기 힘들 때. 어깨, 등, 턱, 팔 통증, 특히 왼쪽 팔이나 어깨로 뻗치는 통증. 식은땀, 구토, 현기증. 극도의 피로감, 이유 없이 기운이 빠지고 식은땀이 나는 경우. 남성은 가슴 통증이 주로 나타나지만 여성은 피로감, 속쓰림, 메스꺼움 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신호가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거나 119에 심장 통증이 있다고 말하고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2. 심정지 발생 시 5분 골든타임 행동법. 이제 실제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가족이 갑자기 쓰러졌다면? 이때는 1초도 중요합니다. 행동 순서 4단계, 대한심폐소생협회 기준. 1. 의식 확인, 어깨를 두드리며 괜찮으세요? 물어보기. 2. 119 신고 AED 요청. 심정지 같아요. 심폐소생술 중이에요. 라고 말해주세요. 3. 호흡 확인 10초 이내. 숨이 없거나 비정상적이면 바로 가슴 압박 시작. 4. 가슴 압박. 성인 기준 흉골 중앙을 5cm 깊이로 분당 100회에서 120회 속도로. 손바닥 한쪽을 다른 손으로 감싸고 팔을 곧게 펴서 체중으로 압박. 하나, 둘, 셋, 2초에 3번 정도 리듬이 좋습니다. 노래 Staying Alive 템포. 인공호흡이 어렵다면 가슴 압박만이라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끊지 않고 119가 도착할 때까지 이어가면 생존 확률이 약 두세 배 높아집니다. 3. 가정용 AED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 요즘 아파트나 경로당, 심지어 가정에서도 AED를 비치하는 곳이 늘고 있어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뚜껑 열기, 전원 자동 온. 음성 안내에 따라 패드를 두 곳에 부착, 가슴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충격 준비 중입니다. 안내가 나오면 손을 떼세요. 충격 버튼이 깜빡이면 누르기. 이후 AED가 심폐소생술을 계속하세요라고 말할 때 다시 압박 시작. 무섭게 느껴지지만 AED는 절대 잘못 작동하지 않습니다. 심장이 멈춘 경우에만 자동으로 충격을 주기 때문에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4. 심장 건강을 지키는 일상 습관.
짠 음식, 기름진 음식 줄이기. 매일 30분 걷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정기검사. 스트레스, 수면 관리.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일어나기. 심장은 조용히 고장나기 때문에 예방이 곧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오지만 준비된 사람은 살릴 수 있다입니다. 가족과 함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하루 5분만 투자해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따뜻한 미소로 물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